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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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밤, 빰, 빰, 빠바, 빰. 여러분 안녕하세요. 뿔테악어입니다. 오늘은 영화 소리꾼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거의 두 시간에 가까운 영화인데요. 우리나라에선 정말 간만에 개봉이 된 판소리 영화죠. 한국다운 뮤지컬 영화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판소리 영화 하면 판소리 복서 서편제가 있죠. 외면받는 판소리로 벌어먹고 사는 어느 가족을 다룬 이야기입니다. 뿔테악어가 정말 어둡게 본 작품인데 과연 소리꾼도 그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대는 조선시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은 이후인 영조 십 년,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딸과 금실이 좋은 아내와 잘 살고 있는 주인공 학규는 비록 천민이지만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는 소리꾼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느 인신매매 집단에 의해서 아내 간난과 딸 청이가 그만 납치를 당해버려요. 가까스로 학규가 딸을 발견하게 되지만 아내는 아직 못 찾은 상황. 학규는 아내와 다시 만나기 위해 자신의 딸과 평소 함께 일하던 장단제비 대범과 길을 떠나게 됩니다.
최고의 소리꾼이 가는데 최고의 장단제비가 따라가야죠.
이 영화는 로드무비의 특색도 가지고 있습니다. 학규는 이곳저곳의 여행지를 유랑하면서 다양한 사람과 만나서 일행을 늘려갑니다. 앞에 땡을 붙여야 할 중도 만나고 거렁뱅이 꼴로 조선 팔도를 여행 중인 어느 양반과 시종도 만나선 이들은 점차 저작거리의 유명한 광대꾼이 됩니다. 심지어 양반들까지도 찾아볼 정도로 말이죠. 자, 여기서부터는 약간 감이 잡히죠? 이 영화는 오락성보다는 잔잔함과 배우들이 더 돋보이는 영화입니다. 그런데 돋보이는 이유가 연기보다는 판소리 실력 때문에 더 돋보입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학규 역을 맡으신 이봉근 분은 이십 년 넘게 소리꾼으로서 살아오셨지만 배우로선 새내기이기 때문입니다. 감독이 확실하게 승부수를 띄운 거죠. 이 영화는 판소리를 보러 온 관객들이 많을 테니 우리는 판소리를 제대로 보여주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영화는 판소리에 관심이 많거나 저희 아버지 세대에게는 만족스러운 작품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영화의 가장 약한 부분이 스토리라고 봅니다. 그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죠. 엥? 뮤지컬 영화의 스토리를 따지는 건 너무한 거 아니냐? 네, 맞습니다. 뮤지컬 영화의 대부분이 스토리가 단순화된 경우가 많습니다. 알라딘을 볼까요? 아, 눈이 즐겁네요. 위대한 쇼맨. 배우들이 노래를 부르며 자연스레 내용도 함께 전개됩니다. 라라랜드.
노래만 들어도 이득입니다. 하지만 소리꾼은 한계를 보여줍니다. 일단 돈이 없습니다. 다양한 의상과 소품, 배우들을 섭외할 돈도 없고 씨지조차 어색한 티가 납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이야기를 진행시킬 수 있을까요? 그것조차 힘듭니다. 판소리 자체가 연극이 포함되어 있어서 극중극 형식을 이루기 때문이죠. 바로 이러한 형식 때문에 내용이 늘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까 이 영화가 로드무비의 특성이 있다고 했죠? 그런데 이 영화는 주인공 일행이 A라는 마을에 가서 판소리 한번 보여주고 B라는 마을에 가서 큰 변화 없이 판소리를 또 보여주고 C라는 마을에 가서 판소리를 또 또 보여주는 것으로 시간을 끕니다. 다양한 사건이 없고 원 패턴적인 느낌이 강해요. 차라리 그린북처럼 천민과 양반들의 갈등이 일어나는 사건을 넣어봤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음... 저는 이 영화의 추천 별점을 삼 점 주고 싶습니다. 애매한 점수인데 저는 이 이상도 이 이하도 주기 힘들 것 같습니다. 흥행도 잘 될지 모르는 영화겠지만 삼 점으로는 끝날 영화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힘든 여건 속에서도 감독의 노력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일단 영상미가 무척 좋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경치 반반곳곳을 다 찍어서 보여줍니다. 비단 판소리뿐만 아니라 음악도 좋았어요. 대략 음이 빰 빰 빰 빠바바밤 빰 빰 빠바 빰. 판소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러 가도 괜찮은 영화라 생각합니다. 다음 주엔 개봉 영화가 아니라 어... 조금 오래된 영화들을 리뷰해보려 합니다. 중국 영화로 할지 미국 영화로 할지 고민이 드네요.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